3부 예배 오신 우리 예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이 시간에 우리 영상으로 각 처소에서 우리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예일교회 모든 식구들을 주님으로 환영하고 또 사랑합니다. 오늘은 우리 3부 예배가 완도 예일교회 순호 예배로 같이 또 영상으로 함께 지금 예배가 드려집니다. 우리가 함께 흩어져서 예배하지만 우리가 흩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일 때 또 하나님께서 동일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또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오늘 말씀으로 안내하시리라 확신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과의 그 자녀, 그분의 자녀를 설명할 때 아버지와 아들, 또 신랑과 신부, 또 많이 설명하는 중에 하나가 목자와 양의 관계로 설명을 많이 합니다. 양의 특징은 그것입니다. 시력이 많이 약하다는 것이고요. 자기 몸을 스스로 보호할 수 없다는 것이고, 또 빠른 발이 있지도 않다는 것이고, 또 보니까 IQ가 많이 낮고 어리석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모두의 죄악을 그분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찾아와 주시고 어린 양처럼 연약하고 또 내 하고 싶은 거 내 갈 길 찾아서 가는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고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시간에 선한 목자 되신 그 주님, 참된 목자 되신 그 주님을 함께 찬양하며 이 시간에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한 번 더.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 날 사랑하는 분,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 나 듣기 위하여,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아멘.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 선한 목자 구세주여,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흠이 많고 약한 우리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얻게 하셨.
선한 목자 구세주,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지금 나아갑니다.
지금 나아가.
일찍 주의 뜻을 따라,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살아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우리 4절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선한 목자 구세주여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한 번 더 선한 목자 구세주여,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날씨가 여름처럼 매우 덥습니다. 우리가 더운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고 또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 딱 생각나는 거 하나 있죠. 예, 시원한 물 한 모금 마시고 싶다. 우리가 갈급하다는 거, 무언가를 갈망하다는 게 그런 의미 같습니다. 다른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딱 오직 이것이 필요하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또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하는 게 우리의 간절함으로, 또 우리의 갈급함으로, 또 우리의 갈망함으로 주를 찾았으면 우리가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목마른 내 영혼 함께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의 단비를 부어줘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우리 2절 찬양합니다. 주 내게 약속한,
약속한 금비 내려주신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
은혜의 저구름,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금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내 영혼의 기쁨,
내 영혼의 기쁨,
한 번 더 내 영혼의 기쁨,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주 영광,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비추네,
더 비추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은혜
주의 영광 빛난 광채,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우리 4절로 찬양합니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내려주시네.
아멘.
주의 영광 빛난 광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주의 영광 빛난 광채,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문제와 또 현실 앞에서 두려움과 걱정, 또 한숨 쉬면서 하루를 보낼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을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함께 하신다는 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이 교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얼마나 크고 축복인지를 우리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교제하시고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도 또 놀랄 이유도 우리가 겁먹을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 이 시간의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우리의 영혼을 향하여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은 나의 산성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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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